안녕하세요, 비욘드오브제 박승희 팀장입니다. 오늘 이 박 팀장이 나와 있는 곳은 바로바로 짜자잔 <laughs> 짜자잔 포항역. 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바로 포항역입니다. 오늘 이곳에 왜 나왔냐? 포항에 계시는 저희 고객님이 한 분 계십니다. 바로 월넛 우드슬랩 세트를 구매를 해주신 분이시죠. 제가 직접 설치를 하러 KTX를 타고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물건은 아까 인천에서 응달 기사님을 불러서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혼자 왔습니다. 이렇게 카메라를 혼자 켜고 브이로그 식으로 한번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한번 고객님 댁으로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해볼까요? Let's go! 자, 택시를 타고 이동 중입니다. 저는 일단 기사님께 전화를 드려서 일정 확인을 하고, 그리고 고객님께도 전화를 드려서 일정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바로 배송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기사님이 오시기까지는 한 30분 남았으니까 어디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우, 일단 따뜻한 커피를 좀 한 잔 먹으면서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자 챙겼고, 드릴 챙겼고, 배터리가 없는데? 배터리 따로 챙겼고요. <laughs> 깜짝이야, 배터리 안 챙긴 줄 알았네. 오늘 제가 설치할 우드슬랩은 바로 아메리칸 블랙 월넛이라고 불리는 월넛 우드슬랩입니다. 이 원목의 사이즈는 대략 한 2400 사이즈, 8인용에서 10인용 정도로 사용할 수 있는 테이블이고요. 구성품으로는 벤치가 있고 의자가 4개가 있습니다. 오늘 고객님께서 인터뷰도 응해주시고 촬영도 허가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요거 테이블 상판부터 좀 확인을 좀 도와드릴게요.
짜자잔.
네, 테이블 한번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상당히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혹시나 운반 과정이나 저희 포장 과정에서 실수가 없었는지 그런 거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테이블은 저희가 뒤로 돌려서 설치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둘, 셋, 쳐! 둘, 셋. 테이블 모양이 약간 이렇게 되어 있는 모양이어서 테이블 위주로 다리를 설치를 해드릴 거예요. 원래 이게 수평되게끔 하면은 다리가 이렇게 붙습니다. 근데 약간 이쪽으로 좀 더 치우치게 해서 이런 식으로 좀 붙여드릴 거예요. 이렇게 뒤집을게요. 하나, 둘, 셋. 충분히 좀 봐드리고 가려고 기차 예약 안 했어요, 아직.
저는 여기가 벤치가 맞는 것 같은데
여기 지금 TV 들어오죠?
아니, 아무것도 안 들어요.
아, 그래요?
이게 끝이에요.
일단은 한번 설치를 해봐드리고 어떤 위치가 좋은지 그것도 한번 같이 봐드릴게요. 약간 다른 느낌은 얘는 이제 폭이 좁다 보니까 변재 부분이 조금 더 넓은 특징이 있고요. 얘는 좀 더 크다 보니까 좀 더 짙어지는 경향이 있죠. 나무는 똑같은 나무입니다. 월넛으로. 특히 이 월넛 구매하실 때 중요한 점이 북미산이라는 수식어가 좀 들어가고 아메리칸 블랙 월넛이라는 수식어가 붙는 테이블이 진짜 walnut이에요. 원래 한국어로 표현을 하면은 흑호두나무라고 하죠. 이거 테이블 위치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이 부분이 사실 제일 이쁜 부분이어서 요거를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반대로 뒤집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지금 원하는 그림이 나오고 있어요. 다행입니다. 만들기 전에 그림을 그려요. 어떤 식으로 배치가 될지를. 만약에 TV가 있다면 이쪽으로 조금 붙인 게 좋겠는데 그게 아니니까 전국에 계시는 저희 고객님들이 <laughs> 자꾸 저한테 설치를 해달라고. 제가 지금 몸이 많이 모자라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이제 일정 되는 분들만 딱딱 지금 선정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설치 후 마지막 검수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그거 저 잠깐 주시겠어요?
일단은 이렇게 행주에 세정 성분이 없는 행주로 물기를 꽉 짜서 닦아주시면 물기가 남습니다. 그러면은 마른 걸로 물기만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세정 성분이 있다 보면은 이 나무 위에 지금 코팅된 도료들이 다 날아갈 수 있어요. 두 번째로는 요즘 손소독제 많이 사용하시죠. 알코올 성분이 떨어지면 좀 안 좋습니다. 그 부분만 허옇게 변할 수 있어요. 원목이다 보니까 사실상 스크래치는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휨이나 변형, 약간의 크랙 이런 부분들 자연적인 현상이다 보니까 요거는 제가 아마 상담 드릴 때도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사용하시다가 몇 년 뒤에 연락을 주셔서 유상이사 한 번에 맡기세요. 그렇게 하면은 다시 새 거가 되니까 나무는 그렇게 사용하는 겁니다. 변형이 없다, 크랙이 안 생긴다, 다 거짓말이에요. 그럴 수 없습니다. 나무란 소재이기 때문에. 사실 그런 자연스러움 때문에 사용을 하는 거고요. 이 원목도 적응 기간이 있습니다. 두 계절 정도 봅니다. 6개월 정도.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어떠신가요?
깜빡깜빡하니까 가슴이 어떡해요.
아, 진짜 이쁘네요. 이게 제가 만들어 놓고 <laughs> 제가 이쁘다 그러면 조금 그러긴 하는데, 제가 만들었을 때 이쁜 거는 이쁘다고 <laughs> 말씀드려요.
원하시는 그림이 나오셨나요? 거의 다?
네, 네, 딱 나왔어요.
아.
잘 맞췄네요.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네, 테이블 마음에 드시나요?
네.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희 비욘드오브제에서 구매하실 때 원래 월넛 우드슬랩을 처음부터 생각하셨었나요?
네. 아니요. 다른 것도 북매치도 생각하고, 다른 뭐 여러 가지 수종이 있어가지고, 뭐 저렴한 거부터 여러 가지 많이 봤었어요. 보다가 보니까 이게 월넛이 가장 예뻤던 것 같아요. 제 마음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서.
어쨌든 북매치라고 하면은 사실상 통원목이랑 비교했을 때 거의 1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 엠버 우드슬랩이나 그런 것들도 봤을 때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데 확 이렇게 결정을 해주신 또 계기가 또 있으신가요?
음, 네네네. 네. 어, 되게 쉽게 결정했었는데 <laughs> 저는 쉬웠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런 이제 테이블 원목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이게 평생 쓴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아니더라도 제 딸이 쓰더라도 뭐 또는 우리 다른 가족이 쓰더라도 얘는 그대로 계속 쓸 수 있는 그러니까 평생 가져갈 수 있는 원목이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음, 음,
거기서는 뭐 원목 자체가 그러면 좋다면은 훨씬 저한테도 만족감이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값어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했어요.
맞습니다.
네.
뭐 부산이나 아니면 뭐 포항이나 이런 데에서도 사실상 우드슬랩을 취급하는 가구점이 좀 있을 텐데, 저희는 또 인천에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어떻게 저희를 또 아시고 또 어떻게 저희한테 구매를 하시게 됐는지.
예, 일단은 유튜브를 통해서 먼저 알게 됐었고, 이제 구독하면서 계속 이제 관심 있게 보고 있었어요.
네네네.
그리고 여러 가지 영상을 찾아보고, 비욘드 오브제뿐만 아니라 다른 업체들도 영상을 많이 올려서 여러 가지를 이렇게 많이 봤었는데, 그 비욘드 오브제에서 만드는 것, 이제 설명하시는 거라든지 제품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지나치게 자극적이지도 않았고, 또는 이제 그러니까 한마디로 너무 포장하지도 않았고, 너무 막 또 싸다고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었고, 가장 적당한 제품을 정직하게 납품하는 업체라는 그런 이미지가 강했던 것 같아요.
음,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선택을 했습니다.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
아마 그때 저랑 전화로 상담하셨었죠.
네.
그때 거의 1시간인가?
네네.
네, 굉장히 좀 오랫동안 통화를 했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많은 궁금증을 좀 해결을 좀 드리지 않았을까.
네네. 네네. 음, 아, 예, 맞습니다.
예, 저는 사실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런 것들을 도와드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네. 음, 음, 네.
우드슬랩을 좀 제대로 알고 제대로 구매를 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죠.
음, 네.
<laughs> 지금 이 테이블은 좀 어떠한 공간일까요?
음. 저는 항상 거실에 포인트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테이블이 있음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하고 이렇게 대화하거나 교류하거나 가족들 간에도 마찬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되게 활발해질 것 같았어요.
네네네.
TV가 있고 소파가 있으면 TV 보고 소파 보고 누워있고 <laughs> 굉장히 안 좋은 습관들이 되게 되더라고요.
그쵸. 소통이 안 되고, 네네네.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과감하게 없애버렸고요. 음악을 듣고 차를 마시고 식사를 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그런 모임의 공간으로서 이제 테이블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 컨셉 때문에 거실 한가운데 <laughs> 맞추게 됐습니다.
그러니까요. 한 가운데 딱.
네네.
그러니까 나무를 되게 좀 정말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좋아합니다.
네.
네.
원래는 이 나무 쪽 일을 또 하셨었나요?
아니요, 나무 쪽이 아니고 나무에 관심이 있는 거는 제가 악기 기타 연주하는 거 좋아해서 그냥 기타를 또 커스텀하면 여러 가지 악기목들을 이렇게 만지게 되거든요.
<laughs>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 walnut은 너무나 저한테는 익숙한 목재이기도 하고 원목에 굉장히 큰 매력이 있거든요. 그런 매력들이 좋아서 예,
네네네. 이번 월넛도 어떻게 커스텀을 딱 하셔서, 네.
그렇죠. 결국엔 커스텀이죠. 예,
굉장히 그래도 만족해 주셨으면은 <laughs> 정말 좋겠습니다.
네, 너무 예뻐요. 네, 너무
어쨌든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실 건데 항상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